이 아이가 짤녀. 이 아이가 나. 생리카드 추가요! 막 이러네. <laughs> 뭘 축하해? 뭘 축하하는 걸까요? 맞춰보실 분. 오늘 그날이래. 오늘 그날이고 많쿠만은 밥으로 떡볶이를 먹고 있어. 그러면은 생일 축하드려요가 맞는 말인지 생리 축하드려요가 맞는 말. 이분은 특별히 여기다 해드릴게요. 이유는 없음. 짤녀 가슴에서 미끄럼틀 타는 쿠거지. <laughs> 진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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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거지야. 그냥 짤녀 가슴에서 미끄덩하고 있는 것뿐인데 왜 그러는 거야? 아니 진정해, 아니 진정해. 아니 미안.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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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유배 보내면 되잖아. 알았어, 미안해. <laughs> 아니 짤녀 가슴에서 미끄럼틀 하는 쿠거지 하나 넣어줬다고 이게 이렇게까지 불탈 일이냐고요.
난 내 위치 정하지도 못하는데 저 쿠거지는 위치 도정하고 선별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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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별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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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쿠거지야. 그때 너가 내 방송에 없었는데 어떡해. 아니 근데 그때 너가 내 방송에 없었잖아. 다른 쿠거지들 다 그때 있으면은 알려줬는데 내가 그때 하기 전마다 아 내가 시작할 때쯤에 항상 이거 이거 쿠거지 있는 것 같으면은 포즈라던가 원하는 거 있으면은 말해주면은 내가 해주겠다고 계속 말하면서 방송했는데 쿠거지야. 아 아니야, 내가 미안해. 아니 근데 아니 내가 미안해. 아니 근데 아니야, 내가 잘못해서 쿠거지 한 십 분, 한 삼십 분 정도 기다려서 쿠거지한테 어디에 있고 싶냐고 물어봤어야 했는데 그것도 안 물어보고 다른 쿠거지들도 짤녀 가슴에서 미끄덩하고 싶은데 내가 그것도 안 물어보고 멋대로 나 혼자서 여기 자리 없는 쿠거지 하나만 짤녀 가슴에서 미끄덩 시키게 만들어서 미안해 쿠거지. 앞으로 내가 자중할게. <laughs> 아, 난 진짜.
나 화나서 서브웨이 샐러드랑 쿠키 시킬 건데 조합 추천 받는다.
응. 서브웨이는 이제 슈림프에 베이컨 추가해서 야채 넣어서 드시고요. 화났다는데 왜 공감 안 해줌 팀? 아니 서브웨이 추천해달라잖아! 진짜 무슨 일? 제가 자초지명을 설명해 드릴게요. 이 쿠거지를 제가 팬미팅을 하려 그랬는데 제가 이 쿠거지의 팬미팅 위치를 팬미팅하고 나서 사진 위치를 처음에 이렇게 진행을 했어요. 근데 이제 쿠거지들이 아니 나는 그냥 알아서 미안해! 또 들어도 가자 아니야.
열심히 응원하고 선별 딸깍에
아니야, 선별 아니야. <laughs> 아니, 어떻게 보상하기로 했나? 다음번에 태워주나요? 아니요, 그냥 저 쿠거지를 그냥 공평하게 유배 보내기로 한 건데요. 보, 보상이라는 게 도대체 무슨, 무슨, 무슨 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나는, 아니, 씨, 왜 내가 사료까지 줘야 하는 입장이 되는 거야?
아, 오늘 더블유더블유이 개맛돌이네. 사실 유에프씨예요. 근데 그래서 사료는 뭔가요?
<laughs> 알았어, 알았어, 다 해주면 되잖아. 알았어, 사료도 챙겨줄게. 그래, 어떤 사료가 필요, 알았어. 니판 뽀뽀 이러고 있네. 아, 구라치지 마. 아, 다른 거.
A few moments later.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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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ter.
잠시만. 아니, 빨리 해, 빨리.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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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Uh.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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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음, 음. 아씨.